오늘은 영어 노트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어 노트 사용하기 전에 알아야 될 부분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빨간 선이 있는 부분은 제일 중요한 baseline입니다. 빨간 선 바로 위에가 waistline이라고 하는데요. 이 baseline과 waistline 이 중간을 X height라고 합니다. 제일 위쪽에는 ascender line, 제일 아래쪽에는 descender line이 있습니다. Ascender는 이 F처럼 이렇게 머리가 있는 부분이 ascender라고 하고요. 아래 꼬리는 descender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알면은 기본적으로 영어 노트를 사용하실 때 알아야 될 부분을 다 익히신 겁니다. 자, 이렇게 몇 개 적어봤는데요. 같이 한번 적으면서 설명해 드릴게요. 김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김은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역시 앞에 대문자로 시작해야죠. K로 시작합니다. K로 시작하죠. Baseline을 타주고, 그 다음 waistline까지 올라가고, 그 다음에 또 모양을 내줄게요. 자, 여기서 waistline까지, waistline, 그 다음에 baseline. 항상 baseline이 기준입니다. 자, I는 이 X height 안에 들어가는 알파벳이죠. M 역시 X height 안에 들어간, 들어가는 letter입니다. 들어가는 알파벳입니다. 그런 알파벳들을 short letters라고 합니다. Short letters라고 합니다. 자, 김을 적어봤고요. 그 다음에 박을 적어볼까요? 자, 박 역시 처음에는 대문자 baseline까지 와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모양을 한번 내볼게요. 자, P가 완성이 됐고요. 그 다음에 X height에 채워지는 A, 그 다음에 R이 들어갈 건데요. R은 이 X height에 채워지나 이 처음 시작하는 부분이 약간 걸쳐지는 느낌을 줍니다. 박 적어봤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소문자로만 한번 적어볼까요? 소문자로만 적어보겠습니다. 축구 적어볼까요? 축구는 영어로 soccer라고 합니다. S. 자, S나 R이 여기 걸쳐진다고 했잖아요. S도 waistline에 약간 걸쳐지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. S, O, C.
C O R. 네, soccer 맞나? 스펠링 맞나요? 틀린 것 같아. 자, O가 아니라 죄송합니다. E입니다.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. S O C C E예요. 죄송합니다. E R. 자, 영국에서는 축구를 풋볼이라고 부르고 미국에서는 이제 미식 축구 풋볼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이 우리가 아는 축구를 soccer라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삼 차전 해보들 포르투갈 한번 해볼까요? P P O 그 다음에 R, 여기 걸쳐진다고 했죠? 걸쳐주시고 T T는요 이 부분이 이 선의 약간 중간에 위치하게 해주고요. 이 선을 그어주시고 이 선에 맞춰서 포르투 G A L ascender 때려주시고 waistline에서 감아주시고 포르투갈 적어봤습니다. 네, 영어노트 사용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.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